미쳤다. 너무 깊은데? 깜깜해.
유럽 여행 첫날 히드로 공항에서 피카딜리 라인을 타고 숙소가 있는 얼스코트역으로 갔습니다. 여긴 지금 얼스코트 지하철역을 나가는 중이고요. 숙소는 이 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걸 확인하고 갔습니다. 공항에서 여기까지는 약 50분 정도 걸렸고요. 갈아타는 것 없이 한 번에 오는 라인이라 이동은 편리했습니다. 저녁 비행기였는데 짐 찾고 이렇게 이동하고 나오니까 벌써 이렇게 깜깜해졌더라고요. 동네는 거의 주택가에 호텔 이런 거 위주로 있는 곳이라서 별로 위험해 보이진 않았고요. 실제로 다니면서 위험하다거나 밤에 좀 다니기 힘들다거나 이런 생각은 전혀 들지 않는 비교적 안전한 동네였습니다.
벌써 도착이야?
어.
한 15분 걸어갔네.
10분?
안 걸었어.
10분 안 걸었어? 좋은 거 아니야?
제가 런던에서 묵은 호텔은 모브레이 코트 호텔이고요. 이렇게 걸어가시다 보면 깃발이 달려있는 호텔 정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고다에서 평점 한 8점 몇 점대로 후기도 한 5,000개 정도 있는 어느 정도 많이들 가시는 그런 호텔이었어요.
여기야?
어, 여기야. 일단 들어가자, 우리. 으짜. 으짜. 아이고, 무거워. 으짜. Good evening. Check in, please. Yep.
So that's a double room for 3 nights.
Yep, that's right.
Your reservation includes breakfast and that's from 7 to 10:30 in the morning.
Mm-hmm.
Please wait there. I'll
Yeah.
26. Okay. Actually, you requested higher floor, but today we are fully booked, so it's not there.
Okay.
But the room is a big one.
Uh-huh, thank you.
If you want, you can stay, or otherwise, you can call us. I mean, but tomorrow only we can change.
Oh, really?
But if you decide only, you call me. Okay, so that I can note down. But it is a good room.
Okay. Uh-huh.
Okay. Yeah.
아, 지하가 아니길 바랬는데 지하야. 그래서 내일 change 해줄 수 있대잖아. 여기 지하가 답답하잖아. 창문이 없잖아, 이게.
방은 좋다고 돌파가 있다.
그러니까 비방이라고. Thank you.
미쳤다. 너무 깊은데?
짐을 들고 이 깊고 어두운 계단을 내려가시는데 솔직히 이때 좀 저 많이 당황했었어요. 이 호텔에 지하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깊은 지하 2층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구조가 왜 이래? 문을 몇 번씩 열고 들어가.
근데 정말 작다고 들었거든, 여기가. 정말 작은 거에 비하면 여기는 진짜 큰 거야, 방이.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거라니까, 직원이.
캐리어 두 개 편하게 펼칠 수 있을 만큼 넓은 건 인정이었습니다.
천장 진짜 높다. LG 26. 문 꽉 닫아.
어떻게 닫아?
훅 잡아당겨. 엄청 세게.
아니 왜?
가보자. 거의 지하 2층이에요, 여기. 여기가 LG 1, 여기가 지하 1층. 여기서 LG 0도 있네. 0도 있고 1도 있고 2도 있는데 우리는 2야? 완전히 땅굴로 줬어, 땅굴. 요거트 이거네.
먹을까?
요거트 맛있어. 바닐라 맛, 복숭아 맛, 그다음에 얘는 그냥 plain인 것 같아. 시리얼 하나 먹고, 여기 국수도 있고.
시리얼 먹어.
계란, 삶은 계란, 햄.
네.
크로와상이 없는데?
갑자기 크로아상을 찾은 이유는 가기 전부터 여기 조식의 크로아상이 맛있다는 후기를 봤기 때문이에요. 제공되는 조식이 괜찮다는 평을 봤었는데요. 정말 시리얼, 빵, 과일, 치즈, 햄 다양하게 괜찮게 먹을 만하게 준비돼 있었고요. 특히 사람들 후기처럼 크로아상이 굉장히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시리얼 한 접시 우유에 말아서 가져오고요. 아이가 햄 먹겠다고 해서 식빵 토스트에서 햄 올리고 치즈 몇 개 더 챙겨서 가져갔어요. 요거트도 매일 2개씩 챙겨 먹었고요. 크로아상과 치즈는 3일 내내 먹어도 질리지 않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식사 후엔 방 change를 요청했고요. 나가기 전에 캐리어를 카운터에 두고 가면 된다고 하셨어요.
다시 또 내려가 볼까? 우리의 지하실로.
깜깜해. 성당이 몇 시에 열지?
8시.
8시여나? 세인트폴 대성당.
왜 갈 거야, 근데 거기?
아침에 여는 데가 그런 데밖에 없어.
한국인 한 명도 없는데.
어디에?
세인트폴 대성당.
많을걸? 유명한 데거든? 여기 딱 보면은 그 런던을 대표하는 건물이야. 봐봐, 이거. 본 적 있지 않아?
아니. 시차 적응이 어렵나?
치즈 2개, 크루아상, 바나나. 또 갖고 다니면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아니.
집에서 8시쯤 나가면 30분이면 가거든, 거기가. 그래서 8시에 나가는 걸로 하자. 구글 맵 있어?
한 명 없네.
지도. 맵이 지도야.
아는데.
목적지. 세인트폴 대성당 해봐. 나오지. 대중교통으로. 응. 한 번에 가잖아. 디스트릭트 라인 타고 얼스코트역에서. 시간 얼마인지 나오잖아.
30분.
응. 그렇게 하고 30분 뒤에 출발할게. 지하방이라서 방을 바꾸려고 해요. 지금 그래서 이제 이 짐을 들고
목소리 달라져.
<laughs> 저기 계단을, 엄청난 계단을 이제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하여튼 이제 올라가 보자고. 빠진 거 없나 체크. 아니, 그쪽이 아니야, 그거는. 욕실에도 뭐 없지? 지금 숙소를 몇 번 옮기기 때문에 큰일이야. 이제 들고 가렴.
아, 몇 개?
Hello, good morning.
Excuse me? My room number is this one, and I asked to change the room upstairs.
How many bags? How many?
2 and 1 backpack.
So this is the ticket for you. And later will you come to collect your bag and to collect another key for room upper floor.
Yeah. Yeah.
3 o'clock, after 3 p.m.
Yeah.
Okay, all done.
3 p.m.
Yeah, all done for the moment.
right. Yeah.
Yeah.
I'll be back in the evening.
Okay. No problem. Evening is okay.
Thank you. 낮에 보니까 느낌이 또 다르지.
8시 14분이지.
가야 되겠네, 빨리, 진짜.
왜 이렇게 늦었어?
Pace, please keep up the pace.
완전 빨리 나.